자, 오늘은 이 모카네트워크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상장 당시에 600원, 700원까지 상승을 했던 코인이 거의 지금 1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오면서 10분의 1토막까지 나서 아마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마음고생이 심하실 겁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포기하기 이릅니다. 모카 네트워크의 여러분들 모회사, 지금 모카 네트워크의 모회사인 애니모카 브랜드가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지금 리스팅까지 기대감도 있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는 또 이 모카 네트워크가 자, 모카 기반의 에어샵이 전 세계 4천만 장 규모의 콘서트와 또 스포츠 티켓 카테고리를 확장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카 네트워크의 생태계 내 실사용 증가와 on-chain reward 구조화가 그리고 실생활 결제형 유틸리티 증가라는 실사용 수요를 늘렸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니모카 브랜드의 나스닥 상장 추진, 즉 여러분들 모회사의 가치가 상승하면 당연히 모카 네트워크의 생태계 신뢰도도 상승을 하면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될 거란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지금 SK플래닛 2900만 사용자 기반의 모카의 웹3 디지털 정체성을 연동하는 또 대형 협업까지 발표했습니다. 즉 모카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게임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 NFT 기반 브랜드들과 지속적으로 확장하면서 협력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카 네트워크는 단기적으로는 현재 조용한 움직임이지만 11월 달만 놓고 봐도 글로벌 뉴스들이 확실한 실사용 확대와 기업 레벨 파트너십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제휴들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포기할 구간이 아니라 우리 12월 연말에 불장이 왔을 때 딱 한번 탈출 기회를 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이 구간이 여러분들 그냥 언젠간 내 본전 오겠지 손 놓고 기다리는 구간이 아니라 내 평단이 완전 높다면 오히려 지금 이렇게 완전 저점에 있을 때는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을 낮춰놓고 적당 가격에 올라왔을 때 탈출하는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를 정해서 탈출하는 전략을 세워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카 네트워크의 가격 전략과 그 다음에 또 11월 달 말부터 12월 초에 예정된 재단의 중대 발표가 또 있습니다. 그 발표로 인해서 overshooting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재단에서 중대 업데이트 발표 자료가 하나 나올 거거든요. 요 전후로 해서 아마 슈팅이 overshooting이 한번 나올 거예요. 이때에 맞춰서 제가 눌림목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과 목표 가격은 제가 2차로 나눠서 알려드릴 테니까 1차, 2차 여러분들이 예약 매도 50%, 50% 이렇게 딱딱 걸어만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단의 lockup 해제 스케줄과 제가 업데이트 내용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자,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010-8105-3245번으로 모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 모카 네트워크 할 때 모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뭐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할 거 없이 모카 네트워크의 가격 전략과 중요 내용들을 답장으로, 문자 답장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참고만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이대로 걸어만 놓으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탈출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당연히 제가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100% 무료예요. 뭐 10원 한 장 받지 않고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코인 시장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부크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11월부터 신규 상장 코인의 수급들이 잘 들어와 주면서 연전 연승을 하고 있어요. 10월 달에도 우리 마찬가지로 많은 수익을 받지만 당장 최근 11월 달만 보여드려도 저한테 이렇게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11월 4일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바로 그 당일 오전 9시경에 파일코인을 추천을 드렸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업비트 기준으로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이거는 거의 이틀 만에 거의 2배 이상 수익을 달성했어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정보망을 활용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려서 수익을 낸 거고요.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11월 5일 수요일 오후 8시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9시에 우리 여러분들께 다 같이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라서 매일 오전 9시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와 1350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 기준으로 한 30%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근데 이거 아직 안 팔았어요. 왜? 제가 목표가 좀 더 높게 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목표가 크게 드렸기 때문에 그때까지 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잘 홀딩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공통적인 게 lockup 해제가 끝난 종목들이에요. 왜냐하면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으면 재단 측에서 매도 물량 나올 게 있는데 당장에 lockup 해제가 끝났으면 더 이상 매도 물량 나올 게 없어서 더 급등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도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 건데 잘 가고 있으니까 목표가까지 잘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다 놓치셨다라고 해서 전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무료 추천 코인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건데 벌써 또 후보가 하나 나왔어요. 요게 여러분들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mainnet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이미 재단에서는 buyback과 토큰 소각을 결정했는데 요 발표할 때 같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요 코인도 11월 초에 이미 lockup 해제가 종료돼 갖고 바닥에서 지금 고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당연히 11월 말까지 급등할 확률이 높겠죠. 지금부터 미리미리 우리가 사놔야 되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매일 오전 9시마다 급등 코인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8105-3245번으로 여러분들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7만 적어서 저한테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요, 제 개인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에 등록을 해요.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고 이렇게 그룹으로 선택한 다음에 매일 오전 9시마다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오전 9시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딱 5분만 투자해서 딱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자, 이벤트인데 돈 받고 하는 거겠습니까? 10원 한 장 받지 않고요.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뭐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숫자 7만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를 주소록에 등록해 놓은 다음에 매일 오전 9시마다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거의 420분 정도가 이용 중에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딱 무한정 받을 수는 없고 500명까지만 받고 당분간 연말까지는 안 받을 생각이라서 나머지 80명 남았습니다. 연말에 자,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넘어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105-3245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